캠하!
캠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캠코 서포터즈 캠코난입니다.
캠코 서포터즈 캠코난입니다. 오늘은 캠코 사업 총결산, 캠코의 다양한 사업 중 최강자를 가리는 이상형 월드컵을 해볼 예정입니다.
우와, 캠코에서 정말 다양한 사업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과연 어떤 사업이 오늘 1등을 할지 정말 기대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네, 1라운드는 신용회복 지원과 장기소액 연체 채권 소각의 대결입니다. 신용회복 지원은 연체된 채무를 조정하고 원금 감면이나 분할 상환 기회를 제공해서 채무자들이 다시 금융거래를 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이에요.
반면 장기소액 연체채권 소각은 장기간 연체된 소액 채무를 탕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신용회복 지원이 중요한 건 인정하지만 장기소액 연체채권 소각도 꼭 필요합니다. 경제적으로 취약한 계층을 위해 캠코가 매년 정기적으로 채권을 소각하며 약 318만 명의 금융거래 제한을 해소해주고 있어요.
맞아요. 하지만 신용회복 지원이 보다 많은 개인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도 하고 실질적인 재기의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네요. 신용회복 지원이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혜택을 주는 만큼 이번 라운드는 신용회복 지원의 승리로 결정하겠습니다. 와, 벌써 강력한 후보가 등장했는데요. 2025년 캠코의 주요 사업 중 하나인 새출발 기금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의 채무를 조정해 재기를 돕는 지원책이에요. 연체이자 감면과 원금 조정을 통해 사업을 다시 시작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네, 하지만 기업구조 혁신펀드도 매우 중요한 사업인데요. 정부와 민간 자금을 결합해 구조조정이 필요한 기업을 지원하고 산업 전환을 돕는 역할을 해요.
물론 기업도 중요하지만 코로나 이후 경제적 타격을 입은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을 돕는 것이 더 시급한 과제인 것 같아요.
맞아요. 새출발 기금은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업이네요. 그럼 새출발 기금을 선택하겠습니다. 자산 매입 후 임대 프로그램은 캠코가 매입한 후 다시 그 기업에게 임대해주는 방식으로 운영돼요.
기업이 소유한 자산을
이렇게 하면 기업은 당장 필요한 유동성을 확보하면서도 사업장을 유지할 수 있죠.
반면 온비드는 대한민국 공공자산을 가장 투명하게 거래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국민 누구나 온라인 공매를 통해 국유재산을 임대하거나 매입할 수 있고 공공기관뿐만 아니라 개인도 쉽게 참여할 수 있는 편리한 제도죠.
네, 하지만 자산 매입 후 임대는 기업이 유동성 위기를 처했을 때 사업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점에서 더욱 필수적인 제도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이 제도를 통해서 기업 도산을 막고 기업 정상화를 이뤄냈어요.
아, 그렇군요. 온비드도 중요하지만 기업이 무너지는 걸 막는 게 더 시급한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재산 매입 후 임대를 선택하겠습니다.
네, 벌써 8강의 마지막 4라운드네요. 캠코 선박펀드 대 국유재산 관리 및 개발입니다.
네, 캠코 선박펀드는 해운업체들이 선박을 매각한 후 다시 임대하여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 사업을 계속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국유재산 관리 및 개발은 단순히 국가 소유자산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활용하여 경제적 가치를 극대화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해운업 지원도 중요하지만 국유재산 관리 및 개발이 좀 더 광범위하다는 점에서 좀 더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니 이해가 되네요. 저도 그런 점에서는 동의합니다. 그럼 이번 라운드에서는 국유재산 관리 및 개발을 선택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벌써 대망의 결승전이네요. 최종 대결은 새출발 기금과 자산 매입 후 임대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 모두 중요하지만 새출발 기금을 좀 더 추천을 하는데요. 이 사업이 없다면 많은 자영업자들이 폐업할 수밖에 없어요. 단순한 신용회복이 아니라 실제로 사업을 계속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꼭 필요해요.
맞아요. 자산 매입 후 임대가 기업 중심의 프로그램이라면 새출발 기금은 금융 취약계층, 자영업자, 소상공인까지 포괄적으로 지원합니다.
기업도 중요하지만 현재 경제 상황에서는 소상공인과 금융 취약계층 보호가 더 시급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새출발 기금을 최종 1위로 선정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캠코 사업 이상형 월드컵의 최종 우승자가 결정되었습니다. 2025년 캠코의 핵심 사업 바로 새출발 기금이 1위를 차지했네요.
맞아요. 많은 사업들이 치열한 경쟁을 펼쳤지만 결국 소상공인과 금융 취약계층을 실질적으로 돕는 새출발 기금이 가장 중요한 사업으로 선정됐어요.
또 오늘 소개된 사업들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캠코난이 자세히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캠코의 다양한 사업이 국민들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운용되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캠코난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